예, 안녕하세요. 이윤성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즈모액션 하우징을 사용해서 촬영한 수중 수영장 영상입니다. 오즈모에서는 아직 정식으로 오즈모액션 하우징을 발매하지 않았습니다. 오즈모 포켓 하우징 발매 시간을 생각해보면 뭐 적어도 육 개월 이상 뒤에는 발매를 할 것 같아서 정품이 아닌 고프로 액세서리 브랜드인 텔레신에서 나온 오즈모액션 하우징을 구매해서 착용하고 수영장에서 사용해봤습니다. 사실 오즈모 액션은 십일 미터까지 방수라서 이런 수영장에서는 하우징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지만 수영장 오 미터에 침수가 되어서 교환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하우징 없이는 저 같은 경우는 물 근처에도 안 가게 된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스쿠버를 취미를 즐기고 있기 때문에 오즈모 액션을 구매한 저로서는 하우징 케이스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번 TELESIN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을 이만 원에 구매했고요. 수중 사십 미터까지 방수가 되는 제품이라서 한번 믿고 사용을 해봤습니다. 아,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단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오즈모액션 자체가 발열이 굉장히 심합니다. 하우징 없을 때는 그 발열 때문에 뭐 전면에 있는 액정에 습기가 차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이것은 저뿐 아니라 다른 사용자들한테도 나타나는 증상 같습니다. 뭐 인터넷에 여러 후기들이 올라와 있는 걸 저도 확인했고요. 그러니까 그 오즈모 액션의 고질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하우징을 장착하고 수중에서 발열이 나면은 하우징 안에 습기가 찹니다. 그 습기가 렌즈를 뿌옇게 만들기 때문에 정말 정말 너무 안타깝기도 하면서도 짜증이 납니다. 아, 제가 고프로, 소니 액션캠, 다양한 액션캠을 사용했지만 렌즈에 이렇게 심한 습기가 차는 경우는 또 처음이라서 너무 당황스럽고, 영상이 뒤로 가면 갈수록 화면이 뿌얘지는 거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오즈모 발열 때문에 생기는 습기 차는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안타깝고 디제이아이가 완성도 있는 제품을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구매했는데 이런 부분이 좀 배신감도 느끼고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발열을 아직 못 잡았기 때문에 디제이아이에서는 정품 하우징이 나왔어도 이 습기가 차기 때문에 아직 정품 하우징을 발매하지 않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수중 모드가 따로 없습니다. 색온도 설정이 가능한데 최고 높은 게 일만 켈빈입니다. 일만 켈빈. 일만 켈빈으로 세팅을 해도 수중에선 큰 차이가 없고요. 소니 액션캠 같은 경우는 수중 모드도 있고 custom white balance가 있어서 그 레드 필터 없이 수중에서 색감을 잡을 수가 있는데, 그 오즈모 액션 같은 경우는 그런 기능이 없었고, 제가 다이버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이버를 위한 그런 배려가 진짜 일도 없는 그런 카메라 같아요. 스쿠버를 취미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차라리 레드 필터랑 마젠타 필터가 정품에서 나오는 고프로를 추천하고 싶고 소니 액션캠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오즈모 액션캠은 수중에서는 그냥 물놀이 할 때나 뭐 계곡이나 수영장이나 간단한 물놀이 할 때나 사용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액션캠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